참 오늘 이 청년들이 고백했던 찬양처럼 예수만이 내 삶의 이유다, 내 삶의 목적이고 전부다라고 하는 고백을 정말 드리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것이 우리 신앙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2주 전 오늘과 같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의 능력을 더 깊이 알게 해달라고 하는 바울의 기도를 따라가 보았습니다. 거기에는 그 기도의 끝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초월적이고 세밀한 은혜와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계시되고 그리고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시를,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계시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 말씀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자연 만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바로 일반 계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난 특별 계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계시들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을 알아가지만, 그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야 하지만 하나님을 아는 가장 온전한 계시, 그 절정에는 바로 특별 계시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하나님의 계시 그 자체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특별 계시라고 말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 모두가 더 깊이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구약에서의 하나님을 우리가 한마디로 표현해 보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말씀, 즉 율법이란 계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신약에서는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그렇게 그 엄청난 고백을 그가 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에게 온전히 나타나고 마침내 온전히 계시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완전한 계시인 것이지요.
바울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을 발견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만이 하나님의 온전한 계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베푸시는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누구를 통해서 확인시켜 주는가? 그 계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그 능력은 모든 인간의 최종적인 한계인 죽음의 권세를 깨뜨린 부활의 능력으로 나타났고, 또 그 예수를 다시 하늘로 성천시키셔서 당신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초월적 능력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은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를 당신의 권능의 보좌 우편에 앉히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모든 것에 모든 만물의 통치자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증언이지요. 바울은 이것을 당시 영지주의자들이 말하는 모든 영적 계층까지 총망라하여서 그것을 증거합니다. 즉 하나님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이는 세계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까지 모든 것의 통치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는 이 땅의 권세와 힘 앞에서 역사적으로 연약하게 힘없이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예언자는 그를 연한 순 같은 어린 양이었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십자가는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 모든 것에서 실패를 보여주는 그런 자리인 듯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가장 연약한 죽음의 자리에서 다시 올리셔서 하늘로 올리셨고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셨습니다. 여기서 오른편은 히브리적 표현에서 권위, 영광, 능력의 자리 등을 상징하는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의 오른편은 단순히 공간적 위치를 우리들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 통치와 권위의 상징인 것입니다. 즉 예수를 바로 그 자리에 앉히셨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앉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와 동등한 통치권을 회복하시고 가지셨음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것을 택하셔서 가장 강한 권능의 자리에 올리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의 실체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21절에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다라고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이 말은 단지 그 이름이 모든 사람들 가운데 더 유명해졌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모든 피조물과 보이지 않는 영적 주권과 능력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위를, 그의 이름을 높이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절대적 통치권과 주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어졌고 그를 통해서 나타났다라고 하는 선언입니다. 이것을 빌립보서 2장 9절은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라고 그렇게 찬송합니다. 정리해보면 하나님의 능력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하늘로 올리셔서 자기의 권위와 통치의 자리에 앉히셨고 모든 존재와 권세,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심으로 마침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만유의 주로 세우신 것입니다. 이것을 골로새서 1장 16절 17절 말씀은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지요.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온전히 드러났습니다. 세상의 권세자들 앞에서 연약하게 죽으신 어린 양 예수의 어린 양이 온 세상 만물 위에 계셔서 만물을 다스리는 바로 그런 권세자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나신 하나님의 능력의 실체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가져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이 그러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이니 하나님이 그 능력으로 그를 살리고 만물의 통치자로 삼으셨지 않은가. 그렇다고 그러면 독생자 예수와 달리 한낱 미물에 불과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어졌던 그 능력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또 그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필요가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들을 우리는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보는 22절에 이어지는 말씀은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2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여기에서 그 능력이 우리에게 이어지는 고리를 두 가지로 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권능은 그리스도의 통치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고 나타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권능을 아들 예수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복종하게 하셨단 말, 히포타소라고 하는 이 말은 질서 아래 두고 지배 아래 두다, 복종시키다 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이 말씀은 시편 8편 6절 말씀 속에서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며 그 발 아래 두셨나이다 라고 하는 말씀의 인용입니다. 즉 이것을 통해서 시편 기자의 예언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은 그의 능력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예수를 다시 살리셔서 만물의 주권자, 더 나아가서 우주 만물의 통치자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권력의 위계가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든 창조 질서를 그리스도로 중심으로 새롭게 통일하시고 회복시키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우리가 앞에서 이미 보았던 10절 말씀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을 통일시키는 일, 바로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20절 말씀 속에서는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통일을 화목이라고 하는 말과 연결짓습니다. 다시 말해서 만물을 복종하게 한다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듯이 세상 권력처럼 엄청난 그 힘을 가지고 군림하며 그보다 약한 것을 짓밟는 어떤 그런 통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통치를 통해서 만물이 본래의 모습을 회복하고 그래서 서로 화평하며 그래서 서로 이 서로를 평화롭게 모든 그 관계를 이루어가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까지도 화평하게 되는 바로 그 자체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은 이 통치를 만물의 통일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 그 지배, 그 권세를 세상의 권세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통치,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의 권능은 힘으로 누르는 폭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평화를 통한 모든 만물의 관계 회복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은 우리를 진정한 샬롬의 자리로 회복시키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우리를 원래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켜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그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우리를 다시 불러주시는 바로 그러한 자리인 것입니다. 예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에 죽은 예수를 다시 살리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히시고 만물의 통치자가 되게 하셨던 것처럼 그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를 죽음의 자리에서 다시 살리셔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그리고 이웃과 함께 그리고 만물과 함께 화목한 삶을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은 만물의 평화, 하나님과의 화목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은 누군가를 짓누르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화의 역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속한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난다는 사실을 본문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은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권능을 주신 그리스도를 하나님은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이 부분을 공동번역 성경은 우리에게 보다 쉽게 이렇게 번역해 줍니다. 그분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셔서 모든 것을 지배하게 하셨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만물의 통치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만물을 통치하는 일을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가져야 되는 세상과의 관계, 만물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는 읽어보게 됩니다. 아니, 그리스도의 몸으로 있는 교회가 세상을 향해 하여야 하는 본질적 일이 무엇인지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이어지는 23절의 말씀을 보면 더 명확하게 우리들에게 나타납니다. 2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라는 말은 교회가 그의 몸이라고 하는 말이지요. 그래서 교회는 단순히 사람이 모인 조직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유기적 관계를 가짐으로 하나를 이루는 것, 바로 그것이 교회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교회에 모이기 전에 그리스도와 이 교회의 관계가 먼저 있었다는 겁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이 지체, 이 몸 속에 들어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인 것이지요. 즉, 교회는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하나로 연결되어서 그의 뜻대로 움직이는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달리 말하면 교회가 그리스도의 뜻을 벗어나서는, 머리이신 교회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교회는 그리스도가 주인되고 그리스도의 뜻대로 움직이고 그리스도의 통치를 따라서 그의 손발이 되어서 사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오직 사람의 뜻이 아니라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 바로 그곳이 교회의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그리스도로 충만한 곳이지요. 구약시대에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들게 하셨던 것은 성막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그 성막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막은 사실 물리적으로 보면 단순한 천막에 불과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천막이 성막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막 위에 임하여서 그 성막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교회도 그리스도의 충만이 임하는 곳이다. 그것이 교회의 본질이라는 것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스도로 완전 충만한 곳, 바로 그것이 교회라는 이야기죠. 건물로서의 교회당도 그리스도로 충만하면 그곳이 성전이 됩니다. 사람의 모임으로서의 우리 교회도 그리스도로 충만하면 그곳이 거룩한 성전이 되고 우리는 그 몸의 거룩한 지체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끊임없이 머리이신 그리스도 한 분만을 바라보고 그 그리스도로 충만, 그리스도로 완전한 충만을 추구하고 이루어가는 곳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본문은 이 부분을 문법상 현재 분사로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계속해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의미를 바로 그 문법 속에 담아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지금도 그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를 충만하게 하시는 바로 그 이 지속적 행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피조세계에서 자신의 임재와 영광을 끊임없이 가득 채우신다라고 하는 뜻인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도 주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충만하기 위해서 이 교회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이 교회의 목적을 그는 에베소서 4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 그것이 교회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왜? 교회는 그리스도로 충만할 때만 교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충만함을 세상에 드러내고 증거하는 곳, 바로 그곳이 교회인 것이지요. 본문 23절의 말씀을 공동번역 성서는 이렇게 우리들에게 번역해 줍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만물을 완성하시는 분의 계획이 그 안에서 완전히 이루어집니다. 무슨 말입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 충만하게 자라가는데, 그런데 그 충만하게 자란 교회는 마침내 그리스도의 계획을 따라서 일하는 곳이라는 겁니다. 만물의 통치자가 되신 주님과 함께 만물을 완성해가며 하나님 나라 회복을 위해서 끊임없이 일해가는 곳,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만물의 통치자가 되셨는데 그 통치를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서 손발이 되어서 움직여가는 곳, 그곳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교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하는 것보다 얼마나 더 웅장하고 위대한 공동체인지 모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교회를 겉모습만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수많은 오해를 가지고 그 결과 교회를 우습게 여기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오늘날 우리 현실 속에서 가슴 아프게 정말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를 따라서 교회를 양적으로 큰 교회와 작은 교회를 나눕니다. 큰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저 작은 교회는 우리보다 작은 교회이니 우습다, 그저 우리의 구제의 대상이다 라고 하는 정도로 생각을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정말 맞는 교회의 모습일까요? 사람들은 그래서 교회를 우습게 여기고 쉽게 쉽게 교회 공동체를 마치 내가 선택하는 것처럼 내가 선택하고 옮겨다니고 내가 내 마음대로 교회의 권위를 내 발 아래 두어버리는 그런 엄청난 사실 잘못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권위가 땅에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만물을 통치하는 그리스도의 그 계획이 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교회가 무엇인가를, 그 교회의 본질을 우리는 다시 한번 놀랍게 발견합니다. 그리스도로 충만한 교회를 그렇게 외형적으로 판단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그 교회의 위대함과 엄중함을, 그리고 그 속에 우리가 들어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은혜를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모든 교회는 만물의 통치자이신 그리스도의 몸이고, 교회는 오직 그분의 뜻과 계획을 따라 움직이는 곳입니다. 그분의 뜻을 따라서 그 머리의 지시를 따라서 손발이 되어주는 곳, 바로 그곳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몸의 지체가 될 때 비로소 그리스도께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을 이 교회 공동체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교회 공동체 속에서 우리가 그 능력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이나 아픔을 경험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어떤 면에서 그리스도의 통치, 그 그리스도의 권위보다 사람의 생각들이 앞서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보았던 에베소서 1장 20절에서 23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살리시고 자신의 권위와 영광의 자리에 앉히셨으며 모든 피조세계 위에 주권을 부여하시고 그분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셔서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세상 가운데 흘러가게 하고 일하게 하신다는 그리스도의 우주적 통치 선언문입니다. 그 통치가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기에 우리는 그 충만하심 속에서 그리스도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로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침내 우리도 그의 손발이 되어서 그 통치에 참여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들이 되는 것이지요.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우주적 통치 선언 속에 함께 들어가는 교회. 그래서 우리의 뜻, 우리의 생각, 우리의 판단들을 유보하고 먼저 주님의 뜻을 묻고 그 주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이 거대한 우주의 질서 속에서 교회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리스도의 통일의 역사 속에서 교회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만물의 회복, 그 화목의 역사 속에서 교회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찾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주님의 살과 피인 성찬에 참여하면서 우리가 진정 주님의 몸임을 이 시간 함께 확인하십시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충만한 기쁨, 그 뜻을 이루는 기쁨, 그분의 몸된 교회를 교회의 한 지체가 되어서 그 교회를 온전히 세워가는 주인공들이 되는 기쁨, 바로 그런 이 기쁨을 가지고 오늘 이 교회의 지체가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시간을 주셔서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당신의 완전한 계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났고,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볼 수밖에 없고 예수만이 우리의 삶의 의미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능력은 예수를 만물의 통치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머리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이 만물을 통치해 가시는 당신의 일을 해가고자 하십니다.
이 거룩한, 이 거대한 우주적 계획 속에 우리는 무엇을 했는지 돌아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서로 악의 다툼을 벌이지 않았는지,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그저 남을 정죄하고만 살지 않았는지, 주님의 뜻보다는 내 뜻을 앞세우지 않았는지 주님 돌아봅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다시 한번 그리스도로 충만한 교회, 그 안에서 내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 복종하는 바로 그런 은혜의 역사가 우리 속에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